일반 아파트만 진행했었던 업체들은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현장에서 봤을 때 이쪽 view가 너무 좋은 거예요. 짙은 컬러를 쓰면 좀 좁아 보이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초고층 건물에다가 커튼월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창문이 크게 낼 수가 없어요. 이쪽 부분에다가 저희가 큰 하나 내드릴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프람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철거 중인 현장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타워팰리스 52층이고요. 100평형으로 대형 평수예요. 사실 타워팰리스 하면 우리나라 초고층 주상복합의 1세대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철거하면서도 재밌는 부분들도 많이 발견을 하고, 또 저희가 이번에는 3개월 정도 공사 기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3개월 후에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변경되는지 그것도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어요. 타워팰리스가 이제 준공연도가 좀 돼서 인테리어 계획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타워팰리스는 벽체가 전체가 철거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철거가 되는 게 일반 아파트랑은 또 달라요. 철거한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벽체가 경량이라든지 천장도 경량으로 되어 있고, 또 커튼박스나 등박스 같은 경우에도 금속으로 같이 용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금속이나 경량을 많이 다뤄보지 않은 일반 아파트만 진행했었던 업체들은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현장에서 여러 가지 재료들을 많이 써왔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주상복합 현장에서도 구조적으로도 안정적으로 시공을 해드리면서 디자인적인 측면도 원하시는 방향으로 저희가 구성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기존에 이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쪽 공간을 통해서도 동선이 있고 이 바깥쪽 복도를 통해서도 동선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공간을 온전히 쓰실 수 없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쪽 벽체를 막아드리면서 이쪽에 조그맣게 있었던 TV도 같이 이쪽으로 TV wall을 조성을 해드리고 여기를 온전히 쓰실 수 있게 드레스룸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가족실을 조금 넓혀서 이쪽에서 오시는 동선하고 이쪽에서 오시는 동선이 걸리지 않게끔 조금 크게 공간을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사실 여기가 view가 있기 때문에 안방을 저희는 무조건 이쪽으로 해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계시던 고객님께서 사용을 해보니 이쪽에 있는 것보다 안방이 이쪽으로 옮겨져서 좀 프라이빗하게 공간을 쓰시고 싶다. 그리고 화장실로의 이동도 좀 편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안방을 이쪽으로 옮겨드렸고요. 안방으로 이동하시고 여기서 바로 욕실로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현관에서 들어오셨을 때 이쪽에 TV가 놓여 있고 소파에서 TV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구조였거든요. TV를 이쪽 벽체로 옮겨드리면서 안쪽 공간도 온전히 쓰시고 TV 벽체도 TV wall로서 좀 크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바꿔드렸습니다. 이쪽 부분에는 이제 소파가 올 건데요. 현장에서 봤을 때 이쪽 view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쪽 반대편에서도 소파를 놓아드려서 view를 보실 수 있게 그렇게 가구까지 같이 제안을 드렸고요. 바깥에 있는 조경도 굉장히 이쁘고 이쪽 view도 되게 이쁘기 때문에 이런 벽들을 다 허물어서 living zone하고 dining zone하고 같이 연결이 되고 또 dining zone에서 이쪽 면으로 큰 대면형 주방이 조성이 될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dining하고 kitchen하고도 연계되는 그런 구조를 제안해 드렸습니다. 여기 지금 파져 있는 공간이 원래 있었던 벽체예요. 여기도 동선 역할을 하는데 이쪽에서도 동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방이 거의 이제 쓸모가 없는 방이 되어 있었어요. 여기를 이제 드레스룸으로 쓰시면서 약간 작게 구성을 해드리면서 여기 트래픽이 모이는 이 공간을 조금 넓게 구성을 해드릴 거예요. 이 공간이 원래 이제 안방이었어요. 보시면 view는 좋지만 이용하시면서 아, 여기보다는 가운데가 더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 가운데 이제 안방이 있고 화장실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동선이 더 편리하게 구성이 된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게스트용 공용 화장실인데요. 원래는 창문이 여기 하나도 없이 다 막혀 있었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이거 뜯으면 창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한 이 정도 이렇게 좁게 창이 나 있을 줄 알고 그거에 맞는 이제 디자인을 제안을 드렸어요. 근데 저희가 철거를 하고 보니까 이렇게 큰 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view를 온전히 살릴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제 제안을 드렸고, 큰 창이 있는 공용 욕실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통로는 아까 보셨던 그 반대편 구역이에요. 방 두 개랑 그리고 화장실까지 모여 있는 그런 공간인데, 여기를 저희가 처음에는 이쪽 벽은 짙고 이쪽 벽은 밝게 그렇게 제안을 드렸었는데, 짙은 컬러를 쓰면 좀 좁아 보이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화장실이나 작은 공간에도 짙은 컬러를 써보면 그렇게 컬러 때문에 좁아 보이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컨트라스트가 있고 위에 간접등도 있고 하면 더 깊이감 있는 공간으로 보여질 수 있으니까요. 시공되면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지금이랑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guest room 하나가 좀 작게 생길 거고요. 이 건너편에 잠깐 와서 이제 머무시는 가족분들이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안방을 조성을 해드릴 거고요. 초고층 건물에다가 커튼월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창문이 크게 낼 수가 없어요. 방인데 환기를 하기 어려우니 이쪽 부분에다가 저희가 큰 창문을 하나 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안방에서 창문으로 환기도 하고 빛도 받으실 수 있게끔 조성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쪽 공간에도 한쪽에는 TV도 놔드리고 소파도 조그맣게 구성을 해드려서 편하게 쉬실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철거 중인 현장에서 구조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마감적인 부분이나 디테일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조경부터 해서 홈 스타일링까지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저희가 완공하는 데까지 3개월 정도 걸리니까요. 기다려주시면 완성된 모습을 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